좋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오늘 말씀으로 또 성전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사십팔 편의 말씀인데요. 시편 사십팔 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성전 시온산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하나님의 성전이 얼마나 복된 곳인지 그리고 왜 복된 곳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참 복됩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요, 일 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 없으신 분이신데요. 없으신 것이 없으신 분이신데요. 그러네요. 없으신 게요, 없으시네요. 그런 분이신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을 향한 찬양, 찬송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여호와 위대하신 하나님이 극진히 찬양 받으신답니다. 성경 곳곳에는 이와 비슷한 말씀이 계속 등장하는데요. 역대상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시편 백사십삼 편 삼 절 말씀에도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요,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극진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에서 함께 모여 찬양할 때, 예배할 때 하나님은 이 성에 함께 하시며 우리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기 예배가, 찬양이, 그리고 찬송이 있어서 특히 주님을 높여드리는 곳이어서 이 성전이 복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성이 복된 이유가 바로 그 다음에 등장합니다. 그 성이 하나님 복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새벽이어서 참 복잡할 수 있지만 질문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좋은 건물이어서 왕이 오신 겁니까? 아니면 큰 왕이 계셔서 좋은 건물이 된 겁니까? 답 아시지요? 큰 왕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성전이 좋고 복된 것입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이 절 말씀에 쓰여져 있잖아요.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에 즐거워한대요. 왜요? 그 뒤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큰 왕의 성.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큰 왕의 성이라고 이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큰 왕이 누구시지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가르켜서 이 성전을 가르켜서 큰 왕의 성, 즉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직접 말씀하세요. 그리고 삼 절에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데요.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이 성전 자체를 내가 요새라고, 자신이라고, 내가 이 곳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전이 복된 이유, 가장 기초적인 것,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느껴지시지요? 예배 중에 주님이 임재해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새벽마다 잠을 설쳐가시면서 이렇게 나오시는 건 어떤 분은 습관이 돼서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목사님들 얼굴 보러 오시는 분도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새벽마다 예배하러 나올 때마다 우리 주님이 여기 계시고 이곳에서 우리를 우리가 기도할 때 만나 주심을 믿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여기 계셔서 여러분을, 저를 기도할 때마다, 예배하고 찬양할 때마다 계신 주님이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능력이고요, 은혜예요. 세 번째요, 성전이 복된 이유요. 그래서요, 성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의 능력이 성전에 있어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이 지나갔다라는 표현이 되게 애매해 보였을 때 보일 수 있는데 오 절 말씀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해석해줘요. 그들이 보고 놀라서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지금 무슨 말이에요? 세상의 권력자라고 하는 왕들이요, 권력을 자랑했던 왕들이요, 하나같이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자신이 두려워 도망간 거예요. 두려워 떨며 도망간 거예요. 내뺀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곳이 성전이고요, 하나님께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는 곳이 이 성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에 이렇게 쓰여요. 떨림이 있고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을 느낀대요. 그들이 너무 두려워. 주의 능력이 너무 커 세상의 권력과 비, 비교할 수 없어서 두려워 떨고 그리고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을 느낀답니다. 칠 절 말씀에요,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는 배를 깨뜨리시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당시 가장 견고한 것이, 지중해에서 가장 멀리 가는 것, 가장 견고한 곳이 다시스, 지금의 스페인이었고, 가장 견고한 배가 다시스로 가는 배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그 배가 깨트릴 정도로, 깨어질 정도로 하나님의 권능이 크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것보다, 어떤 능력보다 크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냥 비교가 안 되는 정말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심이 이 성전의 그 능력이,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이 성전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저를 찾아와서 이러는 분 계세요. 목사님, 여성교회 활동하다가 싸웠어요. 속회하다가 속상한 사람이 생겼어요. 사역하다가 봉사하다가 상처 입었어요. 죄송해요. 간혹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모인 거라서 죄송해요. 부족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 제가 이런 표현 많이 쓰는데 공사 중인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이라, 저도 공사 중이고 우리 모두가 공사 중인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그렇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어요. 죄송해요. 그런데요, 그 상처보다 크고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 사람 만나러 오는 게 아니고요, 저 만나러 오는 게 아니고요, 능하신 주님, 그 능력 보고 나오는 게 교회잖아요. 성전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그 성전에 주님 베푸시는 그 능력에 붙잡히시고 그게 너무너무 사모해서 기쁨으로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요, 하나님의 능력만 있는 것도 감사한데 능력만 있지 않고, 이게 진짜 절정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성전입니다. 구 절 말씀에요, 이렇게 쓰여져요. 구 절 말씀을 좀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구 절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아멘. 성전에 뭐가 있어요? 주님의 인자하심이 있어요.
원문 말씀을 봤더니 헤세드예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크고 놀라운 사랑. 그 헤세드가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에 만져주심이 이 성전에 있어요. 또 십 절 말씀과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성전에요, 하나님의 정의가 있습니다. 또 십일 절에요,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하지다. 십일 절 말씀처럼 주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어요. 여러분, 구 절, 십 절, 십일 절 인자하심, 정의, 하나님의 공평, 공의, 이것이 성전에 있습니다. 주님이 계시기에 가능한 일이에요. 성전을 올라가는 여러 발걸음이 있어요. 답답한 마음 가지고 올라가고, 상한 마음 가지고 올라가고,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두려운 마음 가지고 올라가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인자하셔서, 헤세드 하셔서, 그리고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있어서 오늘 우리들의 답답한 마음을, 우리의 문제 있는 마음을 주님의 넉넉한 그 성품으로 채워주시고 이 성전에서 만나 주심으로 해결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시편의 기자는 십사 절로 다음과 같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결론 짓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의 결론이라고 믿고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니라. 우리 하나님 되어주시고 영원히 이곳에 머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육 절도 내가 주의 전에 영원히 살리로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당 예배하는 것이 기쁨입니다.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 구십육 세 되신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권사님이 예배를 꼬박꼬박 너무너무 아름답게 지키셔요. 근데 권사님이요, 언제 예배당에 오냐? 열한 시 예배면 열 시 이십 분에 와서 앉아 계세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 부 예배가 끝나면 삼 부 예배 시작하기도 전에 훨씬 앞에 와서 맨 앞자리 앉아 계세요.
근데요, 그분이 그렇게 앉아 계시는데요, 저기서 들어올 때마다 뒷모습만 봐도 은혜가 될까요? 안 될까요? 그냥 은혜가 돼요. 그리고서 예배 끝나면 꼭 그 자리에 앉아서 십 분, 이십 분 기도하고 가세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정말 권사님 죄송해요, 요만하세요. 요만하게 작으세요. 근데 너무 그 기도가 크게 느껴져요. 제가 하루는 권사님께 심방 가서 여쭈었어요. 권사님, 예배가 좋으세요? 예배가 좋으세요? 성전이 좋으세요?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권사님 말씀하시기를 예배 드리며 하나님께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복이에요. 성전을 지키고 자리를 지키는 일, 이 성전의 능력 있음을 무엇보다도 사랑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일, 그래서 은혜가 되는 삶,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에, 하나님이 여기서 계시기에 능력도, 하나님을 위한 찬양과 예배도, 하나님의 성품도 누리며, 그래서 이곳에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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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 것. 시편의 기자도 고라라니까요. 고라. 문제 없지 않았어요. 상처 있었어요. 그런데 늘 은혜가 커서 그거 다 이기며 그래도 성전, 그래도 은혜, 그래도 성전 이야기하면서 살았다고요. 하나님의 그 크신 성전으로부터 주시는 크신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고 그 자리를 복자리로, 은혜 자리로, 은총의 자리로 삼으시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주님, 주의 전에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가 주님 계시는 자리를 믿고 주님이 기도하는 자마다, 간구하는 자마다, 찾는 자마다 응답하심을 믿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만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이 성전에 거한다 고백할 수 있는 은혜로 은총으로 바꾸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렇게 이루시며 영광받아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